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상호 과장입니다. 예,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요, 삼성 SM6 엘피지 에스이 고급형이고요. 이천이십 년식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 차량 전국 최저가 구백칠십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수수료 없이 블랙박스 코일매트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까지 서비스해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차량 외관부터 한번 보실 텐데요. 이천이십 년식의 상품성 개선이 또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토션빔 특유의 통통거리는 승차감이 많이 안정화가 된 모델이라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 차량 이십 년 이월 등록 이천이십 년형 모델이고요. 십이만 킬로 주행한 외판 단순 이제 사고만 조금씩 있는 최강 연비를 또 가진 삼만 원 넣으시면은 거의 삼백 킬로미터 이상 탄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잔고장도 없고 상품성 개선이 들어갔기 때문에 승차감도 좋고 스마트키, S링크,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모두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천장 엠보싱까지 들어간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전면부 모습 한번 보시게 되면 정말 SM6 특유의 깔끔한 전면부 디자인 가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외판 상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 타이어 현재 보시는 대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현재 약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신품 타이어급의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후면부 모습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아주 잘 알고 계시는 SM6의 요 선글라스를 쓴 듯한 깔끔한 디자인이 인상인 차량입니다. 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트렁크 공간 또한 보시게 되면 도넛형 엘피지 타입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넓은 공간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가스통이 요 밑에 장착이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조수석 부분 또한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문짝에 보시면 또 스마트 버튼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예, 문짝 내부에 보시면 락 폴딩이 가능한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전동 시트, 깔끔한 가죽 시트의 상태까지 현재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차량 안에 한번 탑승을 해봤는데요. 지금 시동이 걸어져 있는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조용하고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S링크 투 패키지가 장착이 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그리고 에코 모드 또한 이곳에 장착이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후방 카메라가 넓은 공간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장착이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앞에 보시면 또 깔끔한 상태의 스티어링 휠 보실 수가 있고요. 가죽으로 또 쌓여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오토 라이트 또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현재 계기판 상태 보시게 되면 십사만 킬로미터를 막 넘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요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열 시트 한번 앉아봤습니다. 이 열 시트 모습 보시면 정말 넓은 공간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 열 이렇게 공조기 시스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 열에도 깔끔하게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천장 부분 보시면 천장에 엠보싱 작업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엔진룸 현재 모습 보시면 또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한 차량이기 때문에 십사만 킬로미터, 예, 키로수에도 불구하고 아주 깔끔한 엔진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실제로 엔진 상태만 보자면 십만 킬로미터 뛴 차량보다도 오히려 낫다는 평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옆에 제가 성능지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기 성능지 보시는 대로 외관 쪽에만 단순 판금과 교환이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쪽에는 사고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제가 전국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SM6 모델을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천이십 년 등록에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외판에만 사고들이 있고요. 엔진룸 내부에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스마트키에 S링크 필수 옵션 모두 다 들어간 차량이고요. 예, 이 차량 오늘 또 저희가 직접 가지고 온 모델이기 때문에 구백칠십만 원의 수수료 없이 블랙박스 코일매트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까지 모두 다 서비스해드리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또한 오시기 힘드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전국 비대면 탁송 서비스 또한 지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전화 주시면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믿음중고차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믿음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